덕수궁 돌담길이 시작되는 곳에 있는 와플 맛집 리에주에서 메이플 와플 맛나게 먹고 덕수궁 돌담길을 걸어봅니다. 평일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차 없는 거리여서 주변 직장인들이 여유롭게 산책하고 있습니다. 돌담길에 항아리 화분의 꽃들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시립미술관의 권진규 탄생 백 주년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. 서울시립미술관 앞에 있는 최정화 작가의 꽃이 제일 먼저 시선을 끕니다. 미술관 실내에 들어서면 중앙홀에 백남준 작가의 비디오 작품이 상영되고 있습니다. 권진규 탄생 백 주년 기념전시는 입산, 수행, 피안으로 시기별로 나눠 전시되어 있습니다. 대표작인 지원의 얼굴과 동물상, 여성상, 자소상, 부조, 불상, 드로잉 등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. 덕수궁 정문에서 오른쪽 돌담길을 따라가면 성공회 서울주교 성당이 있습니다.
성공회 성당은 보는 순간 유럽 여행 온 착각이 들 정도로 멋진 외관을 지니고 있습니다.
굉장히 안에는 통 튀었겠지, 그치? 층고 되게 높겠지, 그러면? 그럴 수 있게. 여기도.
성당 한쪽에는 잘생긴 한옥 두 채가 있는데 주교관과 사제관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서양 건물과 한옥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성공회 성당을 나오면 영국 대사관이 있고 그 옆 돌담길에 보행로가 있습니다. 보행로는 덕수궁 안쪽 돌담길을 따라 이어지는데 덕수궁 정원에 울창한 나무들도 보이고 석조전 뒤편도 볼 수 있습니다. 보행로를 나오면 영국 대사관 후문이 있고 덕수궁 돌담길이 있습니다. 이쪽 돌담길은 찾는 사람이 적어서 한적하네요. 육십 년간 막혀있다가 이천십팔 년 말에 개방된 구간이어서 아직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.
내가 오늘 시원하게 입고 오길 잘했다. 하나도 안 덥다.
덕수궁 근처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된 메밀 맛집 유림면, 미쉐린 가이드에도 등록되어 있는 유림면에서 비빔모밀과 냄비우동을 먹었습니다.